여러분, 손에 기름이 묻었을 때 물로만 씻으면 더 미끄럽고 번지는 느낌 다들 경험해 보셨죠? 하지만 비누를 쓰면 언제 그랬냐는 듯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오늘은 이 평범한 비누 한 조각이 어떻게 기름때를 지워내는지 그 안에 숨어있는 놀라운 과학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물만으로는 왜 때가 안 지워질까? 우리가 말하는 때는 단순한 먼지가 아니라 피지, 기름, 각질, 미세먼지, 그리고 세균막이 뒤엉킨 복합 오염물입니다. 이 안에 있는 핵심 성분이 바로 기름이죠. 그런데 물과 기름은 절대 섞이지 않습니다. 물 분자끼리는 서로를 강하게 잡아끌기 때문에 기름 같은 물과 다른 성질의 물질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물을 아무리 흘려도 기름층 위에서 미끄러져 지나갈 뿐 오염막은 그대로 남습니다. 게다가 물은 표면 장력이 높아서 때의 틈새로 파고들지도 못하죠. 결국 물만으로는 때를 분리할 힘이 없습니다. 파트 이. 비누가 등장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비누가 가진 가장 특별한 점은 친수성 머리와 소수성 꼬리로 이루어진 계면활성제라는 것입니다. 머리 부분은 물을 좋아하고 꼬리 부분은 기름을 좋아합니다. 비누가 기름막에 닿으면 꼬리가 기름 속으로 파고들고 머리는 바깥에서 물을 끌어당기면서 기름을 점점 잘게 쪼갭니다. 그리고 이 잘게 쪼개진 기름 조각들을 비누 분자들이 둥글게 둘러싸며 안정된 구조를 만들죠. 이걸 미셀이라고 합니다. 미셀이 만들어지면 기름 조각은 더 이상 표면에 붙어있지 않고 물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바로 때가 물에 섞여 씻겨 나가는 순간이죠. 파트 삼. 거품은 왜 중요할까? 많은 분들이 거품이 많아야 잘 씻긴다고 생각합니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거품 자체가 때를 지우는 건 아니지만 거품이 잘 생긴다는 건 계면활성제가 충분하다는 신호예요. 즉, 세정에 필요한 비누 양이 확보되었다는 뜻이죠. 또 하나 중요한 기능은 거품이 때가 다시 표면에 붙지 않도록 재오염 방지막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풍성한 거품은 마찰을 부드럽게 전달하며 세정 효율도 높여줍니다. 파트 사. 생활 속 세정력 높이는 팁. 첫째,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기름은 온도가 올라가면 점도가 낮아져 더 잘 녹고 계면활성제의 활동성도 크게 높아집니다. 둘째, 충분히 문지르기가 중요합니다. 손 씻기 이십 초 규칙이 강조되는 이유도 비누와 마찰이 함께 작동할 때 세정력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상황에 맞는 세제를 선택하세요. 비누는 피부용, 주방세제는 강한 기름때용, 샴푸는 자극을 줄인 계면활성제를 사용합니다. 각각 설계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역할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마무리. 비누는 단순한 생활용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물과 기름이라는 서로 다른 세계를 연결해주는 아주 정교한 과학 도구입니다.
계면활성제가 기름때를 감싸고 미셀이 오염물을 물에 떠오르게 하고 거품이 세정 환경을 완성합니다. 이제 비누 거품을 볼 때 조금은 다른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일상 속 작은 행동도 그 안에는 과학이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